녹용 중에서도 생녹용, 홍삼 중에서도 6년근 홍삼. 먹고는 싶지만 가격이
녹용, 홍삼 좋은 거야 말해 뭐예요. 가격이 문제지.
요즘 같은 때 녹용, 홍삼 이거 좀 드셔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주목해 주십시오.
생녹용 6년근 홍삼보 마지막 끝장 할인 이벤트. 국내산 녹용, 건녹용이 아닌 귀한 생녹용인데도 국내산 홍삼, 그것도 6년근 금산 홍삼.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92%인데도 30포들이 한 달분에 또 한 달분 더 2개월분을 16만원에서 75%나 쇼킹 할인, 단 39,900원. 잠깐, 이번 기회에 5개월분 구매하시면 또 추가 할인 40만원을 88,000원에 하루 단 587원. 끝이 아닙니다. 구매 고객 1,000원, 고가의 국내산 산삼 배양 근원을 무려 열환이나 추가 증정. 거기다 열흘 무료 체험 찬스까지 열흘간 충분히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전액 환불. 한국약초 영농조합이 국내산 생녹용, 국내산 홍삼으로 제대로 만든 생녹용 6년근 홍삼보 마지막 횡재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아니, 수입산도 아니고 국내산 녹용, 그것도 딱딱한 녹각이 아니라 새로 돋아난 어린 뿔, 그 귀한 생녹용 농축액인데 게다가 6년근 홍삼까지 넣었는데 이 가격이 가능하냐고요? 한국약초영농조합이 특별기획 원재료를 미리 대량으로 선구매해서 원가를 획기적으로 절감했거든요.
너 뭐 먹니?
생, 녹, 용.
그 귀한 생녹용?
거기다가 6년근 홍삼도.
6년근 홍삼?
맛도 좋아.
너만 먹니?
응.
네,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 없이 드시고 건강하시라고 가격 부담 팍 낮췄습니다.
나이 들면서 기력이 약해지는 분도, 체질이 허약해 쉽게 지치는 분도, 과로에 시달리는 직장인도, 성장기 공부에 지친 아이들도 영양 보충, 기력 보강, 생생 인생.
전 아무거나 안 먹어요. 근데요, 이 생녹용 6년근 홍삼보, 이건 제대로더라고요.
녹용 중에도 생녹용, 홍삼 중에도 육년근.
수입산 딱딱한 녹각 NO! 국내산 녹용, 건녹용이 아닌 생녹용, 홍삼도 국내산, 그것도 6년근 금산 홍삼. 여기에 오갈피, 영지버섯, 헛개나무 열매, 인진쑥 등 전통 원료를 배합. 맛은 깔끔하게, 영양은 더 풍부하게.
색소, 방부제 일절 NO! 제대로 만든 생녹용 6년근 홍삼보.
몸 생각해서 먹는 건데 한 포를 드셔도 제대로 된 걸 드셔야죠. 어린뿔 생녹용에 6년근 홍삼까지 귀한 원료로 품질은 제대로, 원료 대량 구매로 가격은 팍 낮춘 다시 없는 찬스입니다.
수입산도 아니고 국내산 생녹용을요?
거기다 6년근 홍삼까지 들었는데 이 가격?
생녹용 6년근 홍삼보. 마지막 끝장 할인 이벤트. 국내산 녹용, 건녹용이 아닌 귀한 생녹용인데도 국내산 홍삼, 그것도 6년근 금산 홍삼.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92%인데도 30포들이 한 달분에 또 한 달분 더 2개월분을 16만원에서 75%나 쇼킹 할인, 단 39,900원. 잠깐, 이번 기회에 5개월분 구매하시면 또 추가 할인 40만원을 88,000원에 하루 단 587원. 놓치지 마시고 지금 전화주세요.
생녹용에 6년근 홍삼까지 이 가격에 안 먹으면 손해지.
생녹용에 홍삼인데 더 바랄 게 없죠.
좋은 원료만 엄선, 정성을 다해 제대로. 한국약초영농조합의 품질 자부심, 세련된 포장으로 선물로도 좋습니다.
국내산 생녹용에 6년근 홍삼까지요?
녹용 중에서도 생녹용, 홍삼 중에서도 6년근 홍삼. 먹고는 싶지만 가격이
가격 부담 팍 낮췄습니다.
이럴 때 건강 챙겨야죠.
녹용에 홍삼까지 들었는데 이 가격 맞나요?
그것도 생녹용에 6년근 홍삼을? 이건 꼭 드세요.
수입산 딱딱한 녹각 NO! 국내산 녹용, 건녹용이 아닌 생녹용, 홍삼도 국내산, 그것도 6년근 금산 홍삼. 여기 오갈피, 영지버섯, 헛개나무 열매, 인진쑥 등 전통 원료를 배합. 맛은 깔끔하게, 영양은 더 풍부하게. 색소, 방부제 일절 NO!
내 몸을 위한 건데 제대로 된 걸 드셔야죠.
역시 기운이 펄펄!
건강 걱정 많은 요즘입니다. 올해도 올해도 무사히 건강부터 챙기셔야죠. 녹용 홍삼을 누구나 부담 없이 드시도록 특별 할인 찬스. 이번 기회에 나 자신은 물론 가족의 건강까지 다 챙기세요.
평소에 너무 비싸잖아. 이럴 때 먹어야지.
이 좋은 게 3분의 1 가격이야?
나이 들면서 기력이 약해지는 분도, 체질이 허약해 쉽게 지치는 분도, 과로에 시달리는 직장인도, 성장기 공부에 지친 아이들도 영양 보충, 기력 보강, 생생 인생 좋은 원료만 엄선, 정성을 다해 제대로. 한국약초영농조합의 품질 자부심, 세련된 포장으로 선물로도 좋습니다.
생녹용에 6년근 홍삼까지 제대로다.
생녹용 6년근 홍삼보 마지막 끝장 할인 이벤트. 국내산 녹용, 건녹용이 아닌 귀한 생녹용인데도 국내산 홍삼, 그것도 6년근 금산 홍삼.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92%인데도 30포들이 한 달분에 또 한 달분 더 2개월분을 16만원에서 75%나 쇼킹 할인, 단 39,900원. 잠깐, 이번 기회에 5개월분 구매하시면 또 추가 할인 40만원을 88,000원에 하루 단 587원. 끝이 아닙니다. 구매 고객 1,000원, 고가의 국내산 산삼 배양 근원을 무려 10환이나 추가 증정. 거기다 열흘 무료 체험 찬스까지 열흘간 충분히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전액 환불. 한국약초 영농조합이 국내산 생녹용, 국내산 홍삼으로 제대로 만든 생녹용 6년근 홍삼보 마지막 횡재 찬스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